오늘 제가 다룰 이야기는요, 2006년 미국 플로리다주 올랜도에서 발생한 제니퍼 캐시 실종 사건인데요. 2006년이면 지금으로부터 19년 전이죠. 보통 그 정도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의 관심도 자연히 사그라들고 하는데, 이 제니퍼 캐시 실종 사건은 2025년 현재까지도 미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매우 활발하게 토론의 장이 열릴 정도로 2000년대 유명한 미스터리 실종 사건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어떤 사건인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니퍼 조이스 캐시는 1981년 5월 20일생으로 2006년 사건 당시에는 24살이었는데요. 직업은 재무분석가로 플로리다 올랜도의 한 투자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대학교 졸업 후에 잡은 첫 직장이었는데 6개월도 안 돼서 승진을 두 번이나 할 만큼 굉장히 능력 있는 직원이었고, 일이 좀 안정되고 나서는 자기 손으로 어엿한 집도 마련하고 또 새로운 남친까지 사귀게 돼서 일과 사랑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이런 제니퍼가 사라졌다는 실종 신고가 들어온 건 2006년 1월 24일 화요일 오후였는데요. 신고자는 제니퍼의 아빠 드류 캐시였어요. 이 드류의 말에 따르면요, 이날 오전 11시에 제니퍼의 직장 동료한테서 전화가 왔대요. 제니퍼가 오늘 직장에 출근을 안 했고 연락도 계속 안 된다. 원래 이렇게 아무 이유 없이 무단 결근할 애가 아닌데 걱정이 돼서 이렇게 부모님께 연락을 드렸다는 거예요. 아빠는 즉시 제니퍼한테 전화를 걸었죠. 근데 진짜 그 동료의 말처럼 신호음도 몇 번 안 가고 바로 voicemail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이 제니퍼는요, 거의 매일매일 부모님이랑 전화해서 수다를 떨 정도로 사이가 정말 돈독하고 또 전화를 걸면 바로 받는 애인데 뭔가가 쎄한 거죠. 그래서 제니퍼의 부모님은 곧바로 제니퍼가 사는 올랜도의 아파트로 향했어요. 동시에 아파트 관리인한테 전화를 걸어서 혹시 제니퍼의 차가 주차장에 있는지 확인 좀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차가 없다는 답변을 받았고요. 아파트 앞에 도착해서는 관리인의 양해를 좀 구한 다음에 제니퍼의 집안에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요. 일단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풀지 않은 여행 가방 하나가 놓여 있었어요. 그 짐은 뭐였냐면 사실 제니퍼가 남친이랑 여행을 갔다가 이틀 전에 돌아왔기 때문에 아직 짐을 풀지 않고 그냥 거기다 놔둔 것 같아 보였죠. 그리고 침실 침대 위에는 옷들이 쫘라락 펼쳐져 있었어요. 약간 오늘은 출근복으로 뭘 입을까 이렇게 고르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욕실을 가보니까요, 전날 입은 것처럼 보이는 잠옷이 바닥에 떨어져 있었고 샤워실 모서리랑 벽을 만져보니까 축축하게 젖어있는 상태였어요. 또 샤워용품 뒤에는 물도 고여 있었고요. 걸려있는 수건도 축축했어요. 또 화장대 위에는 드라이기나 고데기 같은 머리하는 기구들이 올려져 있었고 제니퍼가 평소에 콘택트 렌즈랑 안경을 번갈아서 쓰는데 콘택트 렌즈 케이스가 열려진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제니퍼가 아침에 일어나서 평소대로 출근을 준비하던 흔적들이 집안에 그대로 남아있었던 건데요.
집안에 딱히 누가 침입한 흔적은 없었거든요. 문도 잠겨져 있었고요. 그래서 혹시나 없어진 물건은 없나 이렇게 부모님이 찾아봤는데 제니퍼가 평소에 아파트 열쇠랑 핸드폰, 지갑, 그리고 아이팟 이 네 가지는 항상 어디를 가든 소지하고 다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소지품들이 보이지가 않았죠. 따라서 이러한 경위로 부모님이 경찰서에 신고 전화를 한 건데 경찰의 반응은 이랬어요. 제니퍼가 남친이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 남친이랑 싸우고 홧김에 집을 나갈 수도 있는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이렇게 별일 아니라는 듯이 대응을 했는데요. 근데 실제로 이 전날 밤에 제니퍼가 남친 로버트랑 전화를 하다가 둘이 싸운 거는 맞아요. 하지만 로버트는 막 치고받고 싸울 정도로 심각했던 건 아니고 그냥 약간의 말다툼 정도였다고 경찰에 알렸는데요. 경찰 입장에서는 어쨌든 싸운 건 맞으니까 계속 기다려보라는 스탠스를 취했고 답답해진 부모님은 주변 지인들한테 연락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제니퍼가 사라졌다고 알린 다음에 실종 전단지를 곧바로 만들어서 배포하기 시작했어요. 보통 이런 실종 사건은 골든타임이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그러다가 그날 오후쯤에 다행히 경찰도 본격적으로 실종 수사를 시작하는데요. 보통 가장 먼저 체크하는 것이 바로 CCTV 영상 확보겠죠. 근데 당시 이 아파트 단지에는 CCTV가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 대신 입구에 게이트가 있고 보안 요원이 따로 있었는데 이 아파트 시스템이 뭐였냐면 입주민이 아닌 외부 사람이나 방문객은 보안 장부에다가 기록을 남겨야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었거든요. 그래서 경찰도 그 보안 장부를 확보했는데 기록이 진짜 허술하기가 짝이 없었어요. 누락된 게 대부분이라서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랄 게 없었지만 보안 요원이 이런 말을 하나 해줍니다. 제니퍼가 실종되기 한 달 전에 이 아파트 단지의 마스터키 세트가 도난당했다는 사실을 말이죠. 또한 경찰은 아파트 이웃들을 탐문하던 도중에 중요한 목격자 2명의 진술을 확보하는데요. 이 목격자들은 사건 당일날 오전 7시 40분쯤에 제니퍼의 차가 주차장을 급하게 빠져나가는 걸 봤는데 어느 방향으로 향하는지까지는 못 봤다고 진술을 했죠. 실종신고 이틀 뒤인 1월 26일 목요일 오전, 사라졌던 제니퍼의 차가 드디어 발견되는데요. 제니퍼의 아파트 단지에서 약 1.9km 떨어진 다른 아파트 단지 외부에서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즉시 차량 수색에 들어갔는데 차량 내부에서는 아무런 증거가 나오지 않았어요. 먼지 한 톨 없이 깨끗했죠. 마치 누가 싹 닦아놓은 것처럼요. 근데 다행인 건 뭐냐면 그 아파트 단지 내에는 CCTV가 있었기 때문에 경찰은 CCTV 영상을 즉시 확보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합니다.
바로 이번 사건의 범인이나 다름없는, 그러니까 제니퍼의 차를 이곳에 주차한 다음에 차에서 내려서 걸어가는 의문의 인물이 포착된 거죠. 캡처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사람인데요. 여기서 문제는 여기 있는 펜스 때문에 이 사람의 얼굴이 완벽하게 가려져서 이 사람이 누군지 그리고 구체적인 특징이 무엇인지 확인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점이었어요. 따라서 보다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해당 영상을 영상 분석 전문가와 FBI한테 넘겼는데 이 영상 자체가 화질은 물론이고 프레임이 툭툭 끊겨가지고 뚜렷한 얼굴을 캡처할 수는 없었지만 대신 걸음걸이나 체형, 팔다리 길이 비율 이런 거를 분석한 결과 해당 인물의 키는 약 160에서 165cm로 추정된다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죠. 이 경찰은 이후로도 아파트 주변 수색과 주변인들 탐문을 이어가고 또 CCTV 화면 분석도 계속 진행을 했지만 딱히 큰 성과는 없었는데요. 제니퍼의 가족들은 사실 경찰의 이런 수사 방식에 100% 만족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실종자의 가족으로서 어떤 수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유의미한 목격자나 증거가 발견됐는지 뭐 이런 것들이 당연히 궁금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가족들의 주장에 따르면 이 수사를 맡았던 올랜도 경찰은요, 그 내용을 제대로 공유를 하지 않았다고 해요. 따라서 가족들은 자체적으로 사설탐정을 고용해서 사건을 파보기도 하고 또 언론이랑 지속적으로 접촉을 해서 제니퍼 실종에 대한 내용을 많이 알리기도 했는데요. 그러던 도중에 발견하게 된 의혹이 하나 있었어요. 뭐였냐면 이 용의자가 찍힌 CCTV 영상 있죠. 사설탐정은 그 영상 속에서 용의자의 옷차림에 주목을 했는데요. 이게 평범한 일상복이 아니라 왠지 모르게 도장공이나 현장 노동자의 작업복이랑 되게 비슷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근방에 무슨 건설 작업이 있나 살펴봤는데 알고 보니까 당시 제니퍼네 아파트가 리모델링이 진행 중이었어서 외부인인 건설 인부들이 리모델링 작업 때문에 아파트 안팎을 많이 드나들던 그런 시기였던 거예요. 심지어 몇몇 인부들은 아파트 내에 빈방이 좀 있어서 그 빈방에서 아예 먹고 자고 하기도 했다는 거죠. 이 사실을 알아낸 가족들과 탐정은 아, 이 건설 인부들 좀 수상하다. 그 사람들 좀 어떻게 자세히 조사해 줄 수 없느냐. 이렇게 경찰에 의혹을 제기했는데 경찰은 이에 대해서 뚜렷한 답을 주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의혹들을 제기해도 소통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요. 그런 상태로 시간만 계속 지나니까 가족들이 너무 답답한 거예요. 아니, 아직까지 제니퍼의 신체도 발견되지 않은 상태에서 경찰 쪽에서는 계속 수사 중이라고는 하는데 대체 뭘 수사하는지는 알 방법이 없고 또 아무런 진전이 없는 것 같으니까 미치고 팔짝 뛰기는 거죠. 그래서 가족들은 2018년에 올랜도 경찰서를 상대로 정보 공개 소송을 제기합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수사한 사건 관련 자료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공개해라 이거죠.
그리고 법원은요, 1년 뒤인 2019년에 가족들의 손을 들어주는데요. 이 명령에 따라 약 14,000여 쪽의 문서와 수백 개의 수사 자료들, 비디오 그리고 오디오 자료들이 대중에 공개가 됩니다. 이걸 통해서 새롭게 드러난 단서들이 좀 있었어요. 먼저 2006년 사건 당시에 제니퍼의 차가 발견되고 나서 차량 감식이 이루어졌잖아요. 그때 경찰에서는 내부를 살펴봤는데 증거라고 할 만한 거는 확보하지 못했다, 이런 발표를 했었는데요. 공개된 자료 중에서 차량의 외부를 찍은 사진이 있었어요. 근데 전문가들이 그 사진을 분석해보니까 차량의 보닛 위에 희미하게 손자국이랑 긁힌 자국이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은 이거를 토대로 아마도 제니퍼와 범인 간의 몸싸움이 있었고 범인한테 제압당한 제니퍼가 차량 보닛에서 끌려 내려질 때 그때 생긴 자국이 아닐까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이 건설 현장 인부들에 대한 수사 내용도 문서에서 발견이 됐어요. 이거는 제니퍼 가족들이랑 사설탐정이 제기한 의혹이기도 하죠. 수사 문서에 따르면 경찰 역시 이 현장 인부들을 중심으로 탐문 조사에 들어간 것으로 나와 있는데 조사에 꽤나 어려움을 겪었던 것으로 보여요. 왜냐하면 미국에서 이런 건설 인부들은 보통 스페인어를 쓰는 남미분들인 경우가 많아요. 아주 높은 확률로. 근데 문제는 그 해당 아파트 단지 건설 인부들의 대부분이 불법 체류자 신분으로 일을 하고 있었다는 거였죠. 그러니까 그들 입장에서는 경찰이랑 엮이면 이거는 빼박 추방이니까 다들 조사를 거부하거나 뭐 비협조적으로 굴거나 아니면 그냥 도망을 갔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들에 대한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었죠. 사실 이 대목이 좀 아쉬운 게 제니퍼가 실종되기 전부터 이 인부들이 말이 좀 많았나 봐요. 작업 쉬는 시간에 자기들끼리 막 모여서 쉬고 있을 때 그 앞을 지나가는 여자들, 그러니까 아파트 주민들이죠. 그분들을 보고 휘파람을 분다던가 가짜는 말로 희롱을 한다던가 이런 일이 실제로 많아서 몇몇 여성 입주민들이 catcalling으로 신고를 했던 적도 있었는데요. 제니퍼의 친한 친구의 진술에 의하면 제니퍼 역시 친구랑 통화를 하다가 아, 저 사람들이 나를 좀 이상하게 쳐다본다, 불편하다 이런 언급을 한 적도 있다고 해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이 미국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제니퍼가 실종된 거는 이 건설 현장 인부들의 소행일 것이다. 그리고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혹은 그 이상일 것이다 라고 보는 의견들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리고 이 인부들 다음으로 미국 네티즌들이 주목하는 용의자가 또 있는데요. 바로 제니퍼의 직장 동료였던 조니 캠포스라는 남자예요. 이 조니는요, 사실 제니퍼를 좋아해서 여러 번 호감을 표현했던 남자였는데 문제는 조니가 유부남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뻔뻔하게 자꾸 들이대니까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제니퍼는 완곡하게 거절을 했는데요. 그러면 그 결정을 존중하고 포기를 한다던가 해야 되는데 조니는 그런 거절을 받을 때마다 되게 불쾌했다고 해요. 또 다른 동료인 프란시스코 아라곤이라는 사람의 진술에 따르면 조니는 제니퍼에 대한 집착이 좀 심했던 걸로 보이는데요. 하루는 프란시스코가 제니퍼랑 일적인 걸로 이메일을 좀 주고받다가 이메일 말미에 "아, 제니퍼 근데 오늘 옷 되게 예쁘다" 이런 언급을 잠깐 했는데 조니가 그 메일을 어떻게 읽은 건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씩씩대면서 본인한테 다가와서는 너 제니퍼한테 관심 있냐고 막 흥분을 하더래요. 그리고 심지어는 제니퍼가 남친이랑 휴가 갔다 온 얘기를 동료들한테 하니까 본인이 막 짜증을 내는 그런 이상한 추태를 부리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니퍼가 실종된 그날 조니가 회사에 지각을 했는데 거의 점심시간이 다 돼서야 도착을 했대요. 이 동료들의 말에 따르면 굉장히 예민하고 긴장된 모습이었다고 하는데요. 본인 말로는 운전을 하다가 경찰한테 걸려서 딱지를 물었다. 그것 때문에 늦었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고 하는데 그 말이 진실인지 아닌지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제니퍼가 실종되고 나서 바로 다음 날에 이 프란시스코랑 조니랑 둘이 같이 차를 타고 미팅을 나갔는데 조니가 프란시스코한테 이런 말을 했대요. 제니퍼 걔는 벌써 악어들한테 잡아먹혀서 없어졌을 거야. 이렇게 말이죠. 하지만 경찰 조사 결과 조니는 마땅한 혐의점이 없는 것으로 밝혀졌어요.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은 이 조니가 아직도 수상하다, 좀 더 파봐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상태죠. 2022년 이 제니퍼의 케이스는 올랜도 경찰서의 손을 벗어나서 플로리다 수사국에서 새롭게 맡게 됐는데요. 올해 1월 14일이 사실 제니퍼가 실종된 지 19주년을 맞이하는 날이었어요. 이날을 기념하면서 플로리다 수사국에서는 이렇게 밝혔는데요. 우리는 제니퍼의 사건을 미제로 간주하지 않는다. 모든 가능성을 열고 적극적으로 수사하고 있으며 새롭게 추가된 용의자들도 긴밀하게 조사하고 있으니 여러분의 많은 제보와 협조를 부탁드린다. 오늘 이렇게 제니퍼 캐시 실종 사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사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